요번에 남북 협상이나 뭐 이런 것들, 그다음에 남북 대화가 지금 급진전도 하고 그다음에 뭐 하는데 아직도 뭐 예를 들면 뭐 <clears throat> 북한 정권의 어떤 그 진정성이나 진심에 대해서 뭐 이렇게 의심도 하고 뭐 그 뉴스도 그런 거 많이 나오고 진짜 같아요 아니면
예. 예. 일단은 진짜 같아요. 기본적으로 이제 프로파일링을 좀 해보면 김정은이라는 사람, 우리가 그동안 이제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을 때는 괴물로 알았잖아요.
<laughs> 네.
언제 어떤 짓을 할지 모른다.
예.
미치광이다.
예.
그러니까 뭐 핵폭탄도 뭐 누를 수도 있고.
예.
근데 최근에 이제 그런 그 화해무드 특히 4.27 남북정상회담 때 우리가 직접 봤잖아요.
예. 예.
그가 하는 행동과 말과 너무 정상적인 인간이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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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34살.
음.
그것도 20대 후반에 정권을 잡아서
예.
그 어린 나이에 그 북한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? 우리 과거 왕조사에서 볼 수 있었던 언제든지 반정이 일어날 수 있는 분위기잖아요.
나이스 맞습니다. 예.
그때 자기가 똑똑한 인간이라면 그 과거의 단종처럼 어리고 뭐 휘둘리는 존재가 아니라 그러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지 않나 싶어요.
음.
장성택 고모부지만 채용할 수밖에 없고, 예.
권력 저기 잡을 때. 예.
기존 권력을 흔들고 와해시켜야 자기 권력이 생기니까 이 사람은 정말 국가를 자기의 소유물로 보는 것 같아요.
음.
물려받은, 부모로부터 물려받은.
음.
그 다른 말로 하면 정말 잘하고 싶은 거야. 인민들, 소위 말하는 백성들, 국민들을 바라보는 그의 시선은 과거의 왕조시대 왕의 그 시선인 거죠.
음. 음. 음.
그래서 긍휼히 여기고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고 싶은 거죠. 과거 박정희 대통령이 그랬던 것처럼.
예.
그 다음에 세 번째 요소는 뭐냐면, 그럼 이 34살의 젊은 친구가 일찍 생을 마감하고 싶을까? 그 지도자로서의, 왕으로서의 인정과 보장, 그것만 받을 수 있다면 뭔들 안 내놓겠습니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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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 여기서 이제 왜 그러면 그동안 화끈하게 쉽게 다 포기하고 진전하지 못했느냐?
음.
신뢰가 없는 거예요.
음.
카다피를 봤거든요.
음. 그렇죠.
사담 후세인을 봤거든요.
무서웠지. 예.
무섭죠.
예.
특히 트럼프는 <laughs> 약속을 별로 중시 여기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.
아,
그러니 김정은으로서는 하나 주고 하나 받고 하나 주고 하나 받으면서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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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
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.
예.
국교 수교라든지.
음.
그러니까 그 과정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그 양측의 또는 뭐 러시아, 중국을 모두 포함한 이들의 그런 그 상황과 요구와 필요들을 다 알고 계시니까 이걸 이제 그게 쉽겠습니까?
음. 음.
당연히 그 우리 대한민국 내에서 보수층의 경계와 회의론 이해할 만하죠. 있어야 됩니다.
음,
그리고 필요해요. 다 어떤 북한만 믿고 다 퍼주면 안 돼.
음,
당연히 그런 소리 있어야 되죠. 하지만 정도를 지나쳐서는 안 된다.
네네, 예,
그래서 이 힘들고 어려운 그 평화 구축의 프로세스를 북한은 북한대로 정말 변화하고 싶어 하는데 이걸 우리가 안 받아주면 그럼 저들은 택할 수 있는 방법은 어쩔 수 없이 다시 빗장 걸어 잠그고 그래.
음, 음, 그렇죠, 그렇죠.
자기만 잘 살면 되니까 인민들이 굶어 죽든 말든 본인이 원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.
음,
미국과 북한의 양자 간의 그 공동인식이 계속 진척만 되어 간다면 저는 이번에 정말 북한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그런 강한 믿음이 있어요.
음.